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 촌집 별장에 왔습니다. 한 오후 세 시 정도 도착을 했는데요. 갑자기 소나기가 막 와가지고 어, 옷을 흠뻑 적셔버렸어요. 그래서 불을 피워가지고 차를 한 잔 끓여 먹을까 합니다. 뒷마당 쪽에 가봤는데 한 이틀간에 걸쳐서 친 거의 움막 수준의 텐트가 한 절반 정도는 이게 쓰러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오늘 비가 오는데 텐트 안에서 캠핑하면은 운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사실 있었는데 어, 텐트가 뭐 안에 들어가서 쓰러져 가지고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음, 여기다가 지금 앞마당 쪽에 이렇게 화로에 불을 피워 가지고 일단은 옷을 말리고 차를 한 잔 끓여 먹을까 합니다. 어, 텐트가 사실 고급 텐트예요. 뭐 물론 중고 텐트고 하지만 뭔가 좀 텐트가 이 어설픈 주인, 못난 주인을 만나가지고 그 고급 텐트가 제 역할을 못하는 것 같아요. 텐트한테 미안하네요. 자, 일단은 커피 한 잔을 끓여 먹겠습니다.
물이 끓는 것 같아요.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비 올 때 커피 한잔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지포도 한 마리 마침 있네요. 지포가 마침 있어요. 야, 좋다. 커피 안주로 지포가 딱인 것 같아요. 어휴, 이, 수, 이 안에 숯이 있어가지고 금방 구워지네요. 커피 한 잔 먹고 또 이 컵라면, 컵라면도 보니까 찾아보니까 있어요. 그리고 컵라면으로 오늘은 여기를 때워야 되겠네요. 컵라면을 먹으려고 그러면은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안에 숯이 좋아요. 어제 딴 앵두예요. 앵두도 구워 먹으면 안 되나? 완전히 꽃이에요. 앵두 꽃이. 하나 일단 하나를 따서 먹어볼게요. 야, 어제는 막 따가지고 먹으니까 아주 신맛이 강했는데 오늘은 숙성이 됐는지 앵두가 달짝지근해요. 앵두가 달아요, 달어. 뒷마당 텐트에서 우중 캠핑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이렇게 앞마당에서 화로에 불을 피우고 옷을 말리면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불멍 때리면서 있는 것도 괜찮네요. 빗소리 맞으면서 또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불도 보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불을 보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자, 이제 물이 아직 좀 덜 끓였나? 컵라면으로 때워야 되겠네요. 물이 끓었나? 오늘은 비도 오고 그냥 불멍 때리고 빗소리 들으면서 이따가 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물이 끓었나? 어, 끓어요.
라면이 부르면은 이렇게 먹어야죠. 제가 이 촌집을 얻은 것은 참 행운인 것 같아요. 물론, 어, 아주 저렴한 저만의 별장, 뭐 전원주택을 구하는 게 사실 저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평상시 때 많이 다녔거든요, 발품을. 그러다가 이제 사실 거의 반 포기할 때쯤에서 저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온 거예요. 이 집이 그러니까 지상권 주택이죠. 지상권 촌집. 뭐 일 년에 한 오십만 원 정도 지료를 주고 사용하는 건데 계약은 오 년이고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주 고급 전원주택 이런 거보다도 사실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시골 맛을 느끼면서 뭔가 컨트리한 느낌. 요즘 캠핑장 굉장히 가려, 가서 캠핑장에 가서 캠핑하려면 사실 비싸더라고요. 저는 이 집에서 텃밭에서 농작물도 해서 먹고 또 이 집에 있는 온갖 과실수들 또 먹을 게 풍부하더라고요. 보니까 이 집 안에. 거기에다가 또 이렇게 캠핑까지 하고 이 집에서 또 비를 피할 수 있는 이 집의 공간도 있고 또 이 집을 제가 창고로도 이용할 수 있어요. 제가 물건을 얼마든지 갖다 놓고 여기서 창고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 집은 참 저한테는 행운이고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소중한 이제 저의 촌집 별장이 되었습니다. 어, 라면이 됐나? 자, 이제 라면도 먹었겠다. 먹을 건 다 먹은 것 같아요. 비는 계속 추적추적 오고 있습니다. 선풍기 한 대 갖다 놨어요. 올 여름에 아무래도 선풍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래된 선풍기예요. 잘 돌아갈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집 안을 한번 둘러보고 바깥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집 주변을 돌아보고, 자, 이렇게 물건을 안에다 갖다 놨어요. 바깥에 놓으니까 물건들이 좀 햇빛에 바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안에 들여놨습니다. 그리고 믹서, 옛날 믹서 갖다 놨어요. 한 칠십 년대 사용하는 믹서인 것 같아요. 믹서하고 마우병도 있어야 되죠. 마우병도 갖다 놨고, 그 다음에 액자도 갖다 놨습니다. 액자. 어, 이거는 푸시킨의 삶이라는 액자예요. 삶이라는 시구절이 있는 액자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서름의 날을 참고 견디면 멀지 않아 기쁨의 날이 오리니 현재는 언제나 슬픈 것, 마음은 미래에 살고 모든 것은 순간이다. 그리고 지난 것은 그리워하느니라. 좋은 시네요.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서 이렇게 창문이 있어가지고 뒷마당, 뒷마당이 보여요. 창문으로. 자, 그리고 안에서 본 바깥 전경. 처음에는 이 집이 사실 들어오기 상당히 좀 무서웠어요. 근데 이제 조금은 이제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안방으로 사용했던 공간입니다. 병도 갖다 놨죠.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죠. 자, 이 방이 제일 어두운 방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창문을 뚫어놨습니다. 벽을 뚫었어요. 이제 창문 왁구를 구해다가 여기다 끼울 생각입니다. 근데 옛날 맛나는 창문이 구하기가 어려워요. 일반 샤시 창문은 달기 싫고, 이 집이 흙집이에요. 흙집이니까 이게 옛날 수수깡 같은 걸로 이렇게 황토를 개서 벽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흙집은 굉장히 보수하기가 좋아요. 인테리어 보수하기가.
옆집 할머니한테 사례를 하고 구입한 테레비 왔고, 안에는 불안감이 없습니다. 그냥 빈티지, 빈티지로 이렇게 놓으면 예뻐요. 그 다음에 태극기, 옛날 국민학교의 교실에 걸려있던 태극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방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 방도 있고 넓어요. 살림을 그대로 놔두고 갔습니다. 자, 여기도, 자, 여기서도 대문이 보이죠? 창고도 보이고. 자, 그러면은 가서 봐. 우산이 있어야지. 우산이, 아, 저기 있다. 비가 와가지고 우산이 있어야 돼요. 이 집에 우산이 있더라고요. 루시 집 잘 지켜야 된다, 너. 비가 마침 오네요. 또 오늘 비가 안 왔으면은 밭에 물을 일부러 우물에 퍼다가 줬어야 되는데, 아, 정말 좋습니다. 우물 물 길어 가지고 텃밭에 물 주는 것도 맨 처음에는 재밌었는데, 맨 처음에는 아, 이제는 <laughs> 힘들어요. 야, 이거 봐요, 이거 봐. 텐트가 완전히 <laughs> 비바람에 이렇게 됐어요. 폴대, 폴대도 완전히 꺾어졌어요. 이렇게요. 거의 그냥 노숙자 움막입니다. 움막 수준. 여기도 야전 침대에 물이 고였네요. 자, 텃밭을 이렇게 제가 줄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먹다만 제가 농사한 상추, 상추 있고, 아, 상추도 좀 나눠 먹어야 되는데.
텃밭이에요. 이렇게 해바라기도 있고, 자, 요건 당근이에요. 당근도 심어놨고, 깨, 깻잎도 심어놨고, 파도, 뭐야, 저 쪽파? 대파, 대파도 심어놨어요. 이렇게요. 근데 지금 자라는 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뒷동산이에요. 이 집의 뒷동산. 전경이 가장 좋은 뒷동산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쪽으로 내다보면은 마차산 방향이에요. 마차산이 지금 지난번에 보였는데 나뭇잎이 막 우거져 가지고 산이 잘 안 보이네요. 자, 이쪽은 소요산 쪽, 소요산 쪽이에요. 이 집의 바깥의 화장실, 변소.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어요. 한 번도 변소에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 변소는 아직 익숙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창고, 창고입니다. 겨울을 위해서 화목난로, 그 다음에 이렇게 크기별로 갖다 놨어요. 저기 무쇠솥을. 시간 나서 한번 여기 화덕도 아궁이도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제 집 안을 다 들여다 돌아보았네요. 비가 조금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비 오는 게. 자, 저는 여기서 이제 이따 조금 더 있다가 어, 불 좀 쬐고 이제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